안녕하세요. 이은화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어, 두 번째 큰 챕터 학생 이해에 관해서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사 강 학생, 교회학교 학생은 누구입니까? 자, 우리가 교회학교 학생을 어떤 사람으로, 어떤 존재로 바라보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가 좀 더 넓게 보면 인간을 어떤 존재로 이해하느냐는 그 사람의 행동, 삶, 그리고 세계관, 가치관, 그리고 교육 방법, 교육 모든 것을 사실 어, 좌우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간을 이렇게 생활 환경에 적응하면서 점점 이렇게 발달, 진화되어 온 존재로 본다면 어, 생존 경쟁에서 이기고 살아남은 그런 사람들은 점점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쪽으로 발전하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도태되는, 그렇지 못한 것들은 도태되는 것이다. 이렇게 인간을 이해하면은요, 어, 인간은 힘센 자, 어차피 약하고 그 사회에서 제일 제대로 적응하지 못하고 그런 친구들은, 그런 사람은 그건 어차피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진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치부해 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로 본다면 이런 정말 전혀 다른 접근으로 우리가 학생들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비기독교적인 그런 어, 경향에서 바라본 그런 인간 이해를 크게 두 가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념론적 인간 이해는 고대 그리스 철학에서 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인간을 기본적으로 영혼으로 간주하고 인간의 어, 그 신체는 그 정말 실제적인 것에서 좀 떨어져 있는, 떨어진 존재에 불과하다, 떨어진 것에 불과하다. 그래서 어, 인간의 이 몸은 영혼의 걸림돌이다. 이렇게 보는 그런 인간 이해입니다. 그리고 어, 최근 들어서 더 오늘날 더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인간 이해가 바로 유물론적 인간 이해입니다. 인간은 물질적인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 어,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이고 감성적이고 이런 정서적인 이런 부분들은 그것과는 동떨어져 있는 그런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여기에서 나오는 것이 뭐 마르크스주의라던가 행동주의 이론이라든가 이런 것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마르크스주의 같은 경우는 인간은 그 사회의, 사회의 구조의 구조를 유지하기 위한 그 하나일 뿐 뭐 다른 게 아니다. 사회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하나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행동주의에서는 인간은 모든 환경을 다 계획한 대로 딱 구, 구성해서 그 안에 인간을 놓으면 우리가 인간을 그렇게 원하는 인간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인간을 이해합니다. 이거는 둘 다 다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이해하고 기독교적인 인간 이해와 전혀 다른 그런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어, 정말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 거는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기독교적인 인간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기독교적인 인간 이해는요. 어, 제일 먼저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모든 인간, 모든 피조물은 창조주 하나님과 절대적인 의존 관계가 있습니다. 창조하신 분과 피조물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의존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인간 이해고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인격체로 만드셨다고 말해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 처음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명령 그 안에서 하나님 그 앞에서 자유롭게 선택하고 자유롭게 자신의 의사를 결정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인격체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적인 인간 이해는 창조된 인격으로서의 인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창조된 <clears throat> 인격으로서의 이 인간을 하나님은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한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그러면 하나님의, 하나님을 닮았다는 것인가? 제일 먼저는요, 다스림에서 닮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온 이 세계, 세계를 하나님이 인간에게 그 다스릴 수 있는, 그것을 잘 돌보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교제에 있어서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셨잖아요. 우리 인간도 역시 교제를 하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창조 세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인격적인 그런 자유를 가지고 그것에 책임있게 반응하는 이런 면에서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하신 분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고 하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임을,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 사람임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뜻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관점의 인간 이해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교회학교 학생은 그러면 누구일까요? 교회학교 학생 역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존재죠? 인격체로 만드셨다고 그랬잖아요. 인격적인 존재로 우리가 학생들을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 그 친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든 그 친구 안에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인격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 교회학교 학생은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관계를 맺고 서로 교제하면서 살도록 만드신 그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관계적인 존재예요. 그리고 그렇지만 우리는 신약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왜곡됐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학교 학생들을 바라볼 때 그 친구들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왜곡되어 있는데 그 왜곡된 그 형상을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수 있는, 회복이 필요한 그런 존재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교회학교 학생 그리고요 또 이런 측면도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다 어떤 영역들이 다 이렇게 같이 한 사람을 딱 대할 때 그 사람 안에는 영적인 영역도 있고요. 윤리적인 그리고 심리사회적인 생물학적인 영역들로 함께 구성되어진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역들은요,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요. 어, 생물학적으로 심리사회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어, 풍, 풍성한 경험과 많은 다양한 그런 경험과 또 사랑과 그렇게 자란 친구들은 어떻게 되냐면 많은 경험치가 쌓이면서 이 생물학적으로 뇌의 그런 구조 자체가 더 풍성해지고요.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연결돼서 한 인격, 우리가 가르치는 학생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좀 유의해야 될 것은 우리 학생들을 딱 바라볼 때 단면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 아이가 지금 이 모습으로 있는 그 아이 속에 이런 다양한 심리사회적이고 생물학적이고 윤리적이고 영적인 이런 다양한 환경 속에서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부분이 좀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학생들을 판단하거나 그렇게 바라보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사의 역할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귀한 자로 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녔다는 것은요, 왜 인간 이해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어떤 사람도 무시하거나 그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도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맡겨진 학생이 지금 어떤 형상으로 지금 어떤 모습이건 어떤 행동을 하건 어느 정도 발달을 하고 있건 간에 그 아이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간을, 사람이 사람을 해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은 왜 죄가 되는 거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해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볼 때 학생들을 존귀한 자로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인격을 지닌 존재로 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생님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담대하게 그 진리를 외칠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 아이는 그것을 듣고 본인이 고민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고 그럴 수 있는 인격을 지닌 존재예요. 선생님들이 강압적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의 그 생각을, 인격을 존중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기다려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관계가 필요한 존재임을 기억해야 해요.
어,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 관계가 필요한 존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맡은 이 학생에게는 관계가 필요합니다. 선생님인 내, 나와의 관계가 필요하고요. 친구들끼리의 관계가 필요하고요. 또 가정에서 가족 관계가 필요해요. 그 관계들이 틀어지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하잖아요. 관계가 필요한 존재임을 기억하고 그 친구들의 관계 속에 어려운 점은 없는지 면밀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은 구원이 필요한 존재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그 형상이 왜곡되었지만 그들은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지금 과정에 있고 그 과정에 우리 선생님들이 같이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 그래서 같이 걸어가는 겁니다. 그 회복을 향해서 선생님 자신도 그 선생님 자신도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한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 속에 있고, 조금 더 선생님이 앞에 갔다면 우리가 가르치는 학생들은 이 뒤에서 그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그 친구들과 같이 손을 잡고 같이 동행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바로 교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과정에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보고 있는 그 학생의 지금 모습이 그 아이의 전체가 아닙니다. 그 아이의 인생 전체 과정 속의 한 지점입니다. 내가 그 지점에 교사가 함께 그 아이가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사랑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사의 역할입니다. 어, 이 시간에 우리 교회학교 학생은 누구인가, 어, 기독교적인 인간 이해와 그렇다면 그 인간 이해를 바탕으로 교회학교 학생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고 교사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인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는 어, 아이들의 그 부서마다 연령별로 발달 이해를 좀 살펴보고 교회학교 교사의 역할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